네, 안녕하세요. 서울사대내과의원의 윤상원입니다. 혹시 최근에 당뇨, 당뇨 전 단계를 진단받으셨나요? 이제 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 앞으로 뭘 해야 하지? 이런 고민이 정말 많이 되시죠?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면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운동하세요. 식이 조절하시고 군것질은 줄이시고 체중 관리 꼭 하셔야 됩니다. 왠지 좀 형식적인 대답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저는 사실 의사로서도 또 환자 입장에서도 그 답변에 양쪽 입장이 다 공감이 됩니다. 오늘은 그 이유부터 그리고 당뇨약은 평생 먹어야 하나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당뇨가 처음 진단되면 운동, 식이조절, 체중 조절 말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이거를 다 설명하려면 5분도 부족하죠. 그런데 하루에 당뇨 환자를 30명, 40명씩 진료하다 보면 이걸 매번 반복해서 설명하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결국 의사들은 간단하게 요점만 말하게 되고 듣는 입장에서는 아, 의사 선생님 너무 형식적이다 라고 느낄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건 의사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현재 의료 시스템의 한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영상으로 하나하나 제대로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환자분들 입장에서는요, 당뇨에 대해서 주변에서 들은 얘기가 더 무서울 수도 있어요. 달달한 걸 먹으면 안 된다. 과일도 줄여야 된다. 특히 초콜릿, 사탕 같은 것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 또 나는 당뇨약을 먹다가 새벽에 의식이 떨어져서 응급실에 실려갔다 왔다. 이런 얘기도 듣고, 또 가끔은 소변에서 거품이 나오면 콩팥이 망가진 거다. 이런 얘기들도 자주 듣게 됩니다. 그런데 정확한 정보는 누구도 잘 알려주지도 않고 책이나 인터넷 또는 영상을 찾아봐도 현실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고, 또 얘기는 들어서 이해는 하겠는데 정확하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 더 불안하고 도대체 내가 뭘 해야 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더 들게 될 겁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당뇨를 진단하고 나면 환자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이 당뇨약은 한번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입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습관도 잘 바꾸고 체중 조절도 잘하면 약은 분명히 끊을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너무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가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먹던 습관을 바꾸고 운동하는 걸 오래 지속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매년 초가 되면 헬스장에 등록해서 나는 몸짱이 돼야지 라는 생각은 누구나 할 건데, 누구나 이것을 성공하는 것은 아니고 이것을 지속하는 건 또한 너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당뇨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뇨가 진단을 되면 내가 생활 습관을 바꾸고 식이조절하고 운동, 체중 관리를 한다면 분명히 약은 중단할 수 있으나 이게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반대로 약은 어떨까요? 분명 부담감은 있습니다. 당뇨가 진단되면 의사 선생님께서 당뇨약을 드셔야 됩니다 라는 그런 강제성 때문에 내가 먹기 싫어도 먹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지만 분명 약은 정해진 시간에 물과 함께 삼키기만 하면 편한 방법이기 때문에 당뇨를 관리하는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물론 약에만 의존하는 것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당뇨가 진단되면 처음에 환자에게 분명 생활습관 개선, 운동, 체중 관리 이런 것들을 꼭 먼저 한 다음에 약을 먹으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게 정말 쉬운 일이라면 우리가 누구나 당뇨는 걸리지 않겠죠. 따라서 당장의 혈당을 조절하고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는 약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는 거예요. 결국 중요한 것은 약을 먹는 게 실패가 아니라 약을 먹으면서 같이 생활 습관을 서서히 바꿔나가며 약도 줄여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본다면 매일 초콜릿 2개, 믹스커피 2잔을 드시던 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부터 당뇨가 진단이 돼서 오늘부터 이 두 가지는 무조건 금지하세요 라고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며칠은 분명 참을 수 있어요. 우리가 며칠은 초콜릿이나 믹스커피를 안 먹겠지만 어느 순간 내 몸이 이 믹스커피와 초콜릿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느 날 폭발하게 되면서 더 많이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천천히 조금씩 줄여나가는 게 핵심입니다. 커피를 하루에 2잔 마시던 분, 특히 믹스커피, 설탕이 들어간 믹스커피를 하루에 2잔씩 마시던 분들은 5일 동안은 2잔을 유지하다가 5일 뒤에는 한 잔으로 줄여보고, 그 5일 뒤에는 반 잔으로 줄여보고, 또 5일 뒤에는 아예 줄여보고, 그러다가 조금 땡긴다 그러면 다시 한 잔으로 올렸다가 또 반 잔으로 줄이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초콜릿도 2개에서 1.5개, 1개, 반 개 이런 식으로 천천히 줄여가며 이런 작은 실천들을 쌓이고 쌓이다 보면 내 식습관도 바뀌고 생활습관도 바뀌고, 그렇다 보면 약도 줄일 수 있는 거죠.
자, 현실적으로 제가 진료실에서 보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약을 중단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약을 많이 줄여나가는 환자는 분명 많아요. 이 생활습관 개선이라는 게 정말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성공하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시중에 나온 정보들은 사실은 좀 너무 어렵고 복잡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시작으로 환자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쉬운 단계로 의학 정보를 좀 풀어드리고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려운 의학은 저도 공부하면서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더더욱 환자와 의사 사이에 간극을 줄일 수 있는 진짜 쉬운 설명과 현실적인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